오늘의 이야기, 배려가 궁금해.
지난 이야기. 배려심이 사라진 나라에 배려를 알려주기 위해 찾아온 배려맨. 캐비와 캐리에게 배려가 무엇인지 알려주는데 과연 캐비와 캐리는 배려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
아, 잘 잤다. 아, 근데 몇 시야? 어? 아, 늦었잖아. 어떡해.
캐리야.
안녕, 캐비야.
너 왜 그래? <laughs> 너 늦잠 잤어?
응, 나 늦잠 잤어.
아이고.
어? 캐비는 옷도 입고 머리도 빗고 멋지게 하고 왔네.
아우, 냄새, 냄새. 아우, 야, 캐리, 너 세수는 하고 왔어야지. 아, 너 몸을 배려해야지. 안 그럼 너 몸 배려.
어? 내 냄새? 아, 창피해. 나 집에 가고 싶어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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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내가 머리 예쁘게 빗어줄게. 괜찮아. 응. 아, 너 몸을 잘 돌봐줘야지. 그게 배려야.
내 몸을 잘 돌보는 게 배려라고?
당연하지.
그랬었나?
안 되겠다.
배려맨 알려줘요.
이런, 안 되겠군. 배려맨 출동해야겠어.
네, 캡틴 포비. 배려맨 변신. 나와 다른 사람 그리고 환경에 대하여 사랑과 관심을 갖고 잘 관찰하여 보살펴주는 나는 배려맨. 네, 캡틴 포비, 저 갑니다. 출동 배려맨.
오, 배려맨 조심, 조심해야 한다. <laughs>
배려맨 출동했다. 윙 윙 어디든 슝슝슝 날아가서 누구든 척척척 도와주는 출동 배려맨 윙.
으차. 우와, 배려맨이다.
배려맨 안녕하세요.
응? 캐리 캐비 안녕. 배려가 필요한 곳엔 언제든지 나를 불러줘. 우리 캐비 캐리 무슨 일 있니?
아, 캐리가 배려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서요.
제가 오늘 늦잠을 잤거든요. 근데 캐비가 나를 잘 돌보는 것이 배려라고 하잖아요.
하하, 그렇단다, 캐리야.
응?
정말요?
나를 사랑으로 보살펴주는 것. 그게 바로 배려지.
맞아, 맞아. 어? 나를 사랑으로 보살펴주는 것이 배려? 좀 이상한데?
<laughs> 캐리야, 혹시 나를 사랑으로 보살펴주지 않으면 어떻게 될 것 같니?
나를 사랑으로 보살펴주지 않으면?
씻지 않아서 더러운 세균들 때문에 제가 아플 것 같아요.
Caring, 그렇지. 또?
내가 좋아하는 음식만 많이 많이 먹으면 내 몸이 건강하게 쑥쑥 자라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겠어요.
<laughs> 그래, 우리 캐리 캐비가 말해준 것처럼 나를 배려하기 위해선 나의 몸을 깨끗이 씻고 음식도 골고루 먹고 또 바른 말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배려란다. 나를 배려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 그리고 환경까지 배려할 수 있는 것이지. 우리 캐리 캐비 기억할 수 있겠지?
네, 네, 배려맨! 우와, 우와.
오, 배려맨, 지금 너의 도움이 필요해.
네, 캡틴 포비 알겠습니다. 캐비 캐리, 난 이만 다른 배려가 필요한 곳에 가볼게.
배려맨, 안녕. 배려맨, 잘 가요.
안녕.
배려 출동.
세수도 하고 양치질도 하고 머리도 빗고 옷도 입지요. 짠! 아, 예쁘네. <laughs>
오, 캐리 안녕?
랄랄랄랄랄랄라. 응, 안녕, 캐비야.
근데 너 오늘 달라 보이는데?
그래? <laughs>
머리도 빗고, 신발도 제대로 신고 왔네?
그럼 세수도 하고 양치질도 하고 머리도 빗고 옷도 입지요.
오, 캐리!
나 배려맨이 알려준 대로 나를 사랑으로 보살펴주니까 기분도 좋고 너무너무 행복해. <laughs>
우와, 진짜 멋지다. 캐리 멋져, 멋져.
허허허허, 우리 캐비캐리가 아주 잘하고 있구만. 아참, 우리 친구들도 자신을 사랑으로 배려하며 좋은 말, 좋은 생각, 좋은 행동을 하길 바래. 또 만나자구. 호호호호.
오늘도 미션 성공!
내 마음엔 사랑이 있어요. 내 손에는 배려의 망원경. 잘 관찰해요. 그리고 생각해요. 1, 2, 3, 4. 배려맨 출동! 슝! 나와 다른 사람이 행복해져요. 나는야 배려맨. 내 마음엔 사랑이 있어요. 내 손에는 배려의 망원경. 잘 관찰해요. 그리고 생각해요. 1, 2, 3, 4. 배려맨 출동! 슝! 나와 다른 사람이 행복해져요. 나는야 배려맨.